이, 이, 이,
아, 집에 전화번호 있다, 참. 아, 내일 전화해야겠다, 내일.
맘마로 먹어야지, 이놈이.
아, 전화번호 다시 알려달라고 하면 되나?
응?
임대 쪽에 전화번호 알려달라면 되겠구나. 세 시 삼십오 분.
맘마로 먹어야지, 이놈아.
만,
마음으로 말라, 마음마로 먹어.
만,
어쩌게.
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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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.
어, 이거 율별맘님께서 선물해주신 거.
어.
고객 여러분께 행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층 행사장에서는 케이트, 니트 티셔츠 만 구천구백 원, 이만 구천구백 원, 경량 다운조끼 이만 원, 인디고뱅크 바지 맨투맨 각 만 구천구백 원, 텐텐 바지 이만 구천 원, 크래커 재킷 사만 구천 원, 아이리스 니트 재킷 각 삼만 구천 원, 하프 점퍼 팔만 구천 원, 엘칸토 특가 신경 삼만 구천 원, 대표 노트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오니 고객 여러분의 많은 관람 바랍니다.
너무 말이 길어. 그 뭐지? 그 이번에 그, 그 뭐지? 잠깐만요. 금융정보 제공정서 날라와가지고 팩스 보내달라 하셔가지고. 그리고 저희가 원래 사 인인데 이번에 그 뭐지?
고맙습니다.
사, 어, 뭐야? 저번에 그 십구 년도에 계약할 때 삼 인으로 도와줬다고 해가지고 등본까지 같이 보내라고 했거든요. 사 인으로 확인되는 거. 그 팩스 번호 좀 혹시 보내주실 수 있나요?
치즈 먹어, 치즈. 다 먹고 놀아.
네네.
다 먹고 놀아, 다 먹고.
네네네. 배우자요.
다 먹고 놀아.
수원이요. 네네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,
네, 감사합니다. 아, 그 전화 드려야 되나? 팩스 보내고? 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네, 네.
엄마, 소화는 뭐야?
이거 지금 전화한 거.
임대, 임대.
맘.
지금 뭐 보낼 거, 집 이사 내, 어, 내년에 하는 것 때문에 보내야 되거든.
엄마, 그래서는 화장실 나 혼자서도 갈 수
응?
닦아야지. 지지
있어.
저 앞에 직진이잖아.
했잖아. 지지하잖아, 이 떼짜그.
택스 무료 택, 무료기 때문에 모바일 택스 해가지고.
닦아야지. 이게 또 저그 닦아야 되잖아.
임대. 아, 전세, 전세.
닦아 주는데도 이놈이. 안녕히 계세요. 떼짜그.